실제로 저도 대학교를 다닐 때 이건 좀 생각이 많이 나네요. 이런 얘기가. 대학교를 다닐 때 어떤 교수님이 계셨어요. 너무 잘 가르쳐요. 진짜 여러분, 제가 교수님을 보면서 이 교수님들 대단하신 분이지만 잘 가르친다는 생각은 많이 못한 적이 많았거든요. 이분은 정말 대단해요. 너무 잘 가르쳐요. 제가 수업을 이해했으니까요. 이게 중요한 겁니다. 앉아서 내가 수업을 이해하고 있다는 게 대단한 거예요. 원래 이 수업을 이해를 못 하거든요. 근데 너무 잘 가르치세요. 문제가 있어요. 너무 시험이 어려워요. 그래서 거의 시험이 너무 어렵고 F도 주시는 분이에요. 성적이 안 나오면. 원래 F는 잘 안 주거든요. 그러니까 강단 있으신 분이죠. 강의력도 아주 출중하시고. 그래서 별명이 갓이었어요. 갓. 진짜 갓이었어요. 진짜 신이었어요. 근데 또 어떤 교수님이 계셨습니다. <laughs> 교수님이 문제가 있으신 건 아니지만 잘 가르치진 않으셨어요. 잘 가르치진 않으셨어요. 그냥 듣고 있으면 잘 안 들어와요. 귀에. 근데 이제 더 좋은 점은 학점이 기가 막히게 잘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. 학점을 기가 막히게 어떻게 그 학점을 잘 주시는 분들. 자, 그러면 이제 전공 과목이었거든요. 그럼 수업을 들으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이 교수님 수업은 항상 폐강 위기예요. 항상 몇 명이 도전해요. 이 교수님과 한번 내가 붙어보겠다. 그런 아주 용사들 한 10명, 정의 용사들 10명 정도를 제외하고는 이 교수님 수업은요, 정말 애들이 바글바글해요. 첫 수업 때. 저 좀 받아주세요 교수님. 제발요 하면서 진짜 첫 시간에 가서 빌려고 장난 아니에요. 이런 참 슬픈 상황이죠. 딱 이 상황이죠. 쉬운 코스만 선택을 합니다. 어려운 코스 같은 건 선택하지 않아요. 내가 뭘 원하는지 같은 거 필요 없고 일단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고 쉽게 얻을 수 있는 코스만을 선택한다는 얘기가 여기 나온 거예요.